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9장으로 넘어갑니다. 다니엘서 9장은 성경 말세론적으로 혹은 종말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의 해석에 따라서 종말론이 많이 달라지기도 할 정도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소위 70이레의 계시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9장을 통해서 우리가 지나치지 않으면서 또 좀 더 역사적이고 좀 더 성경적인 가장 기본적인 말세에 대한 해석, 종말론적 해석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9장 말씀을 저는 세 단락으로 구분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역사적인 정황, 그 당시의 역사적인 상황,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넘어갑시다. 두 번째 부분은 다니엘의 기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따른 기도. 세 번째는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응답이 마지막 종말에 일어날 일의 70일에 대한 계시적 환상을, 계시적 말씀을 주셨다는 것. 이 세 부분으로 나눠봅니다. 첫 번째는 역사적인 부분, 두 번째는 다니엘의 기도, 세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계시의 응답. 이렇게 되어집니다. 먼저 역사적인 부분을 살펴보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1절, 2절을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메대족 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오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자, 첫 번째 역사적 기록, 역사적 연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메대족속인 다리오 왕입니다. 그 사람이 갈대아 나라의 왕으로 세움을 받은 첫 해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벨론 제국은 메대 파사, 그러니까 메대라는 나라와 페르시아 나라, 이 두 나라의 연합군에 의해서 점령을 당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바벨론 성이 무너진 것은 무너졌다기보다는 사실은 이 메대 왕인 다리오 왕이 메대 파사의 연합군을 이끌고 갔을 때 바벨론 성 안에 있던 그 바벨론의 마지막 왕인 벨사살 왕의 귀족들이 모의를 해서 문을 활짝 열고 다리오 왕을 해방군의 왕으로서 오히려 영접해주고 벨사살 왕을 넘겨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벨론 제국은 무너지게 되어지고 이제 그 바벨론 왕의 자리에 다리오 왕이 갈대아 나라 왕, 이건 사실은 바벨론 왕이에요. 왕으로 세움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메데파사 연합군이 점령해서 그 갈대아, 다시 말해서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인 벨사살 왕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제국이 형성되었는데 그 첫 왕이 다리오였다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BC 538년 정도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원년 후에 다리오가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리고 그 바벨론 제국의 왕으로 책봉을 받고 난 뒤에 한 2년 뒤에 다리오는 죽게 되어지고 다리오의 조카인 고레스는 페르시아 사람입니다. 자기는 메대 사람이고, 그래서 고레스가 평화롭게 이 메대와 바사를 연합해서 페르시아 제국을 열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BC 535년쯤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고레스 왕이 어찌 보면 페르시아 제국의 첫 왕이라고 말할 수도 있죠. 그런데 때로는 다리오 왕이 초대 왕이고 고레스 왕이 2대 왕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다리오가 갈대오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라고 말하는 이유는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 아니라는 거죠. 아직은 메데파사의 연합국이어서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린 데 불구하고 그 바벨론이 다스리던 그 지역의 왕으로 그냥 세움을 받았던 것 뿐이고, 그 시기에 고레스 왕은 여전히 그 옛날 바벨론 제국에 있던 조그마한 나라들을 점령하는 정복전쟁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마쳤을 때 다리오 왕은 이제 나이가 들었고, 그 다음에 이 고레스 왕에게 BC 535년에 나라를 물려주게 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메대파사, 메대와 페르시아 두 제국은 하나로 완전히 뭉쳐져서 페르시아 제국이 시작되어집니다. 그 시작되어지자마자 고레스는 통치의 원칙으로서 바벨론 제국대에 포로로 잡혀왔던 모든 민족들을 자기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귀한 명령을 내려주고, 뿐만 아니라 자기의 신을 위해서 성전도 지을 수 있다는 칙령을 내리게 되어집니다. 자, 그 일이 일어난 때가 BC 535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메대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왕으로 세움을 받던 해는 538년입니다. 앞으로 한 3년 뒤에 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근데 오늘 2절에 보니까 놀라운 사실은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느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그 예언의 말씀을 알았다는 거예요. 뭔고하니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지는 것은 70년 후다 하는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바벨론에 처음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때가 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BC 605년입니다. 거기서 70년을 빼면 535년이 되어집니다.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다니엘은 성경을 통해서 깨달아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역사적인 사실을 조금 더 언급하고 싶은 것은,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자마자 다니엘의 마음속에 굉장한 기대감이 있을 것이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심령 가운데 엄청난 기대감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기대감일까요? 메데파사 제국이 열려졌고 페르시아 제국이 열려집니다. 곧 정치적인 현상을 통해서 그들은 분명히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벨론에 의해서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왔으니까 이제 우리를, 포로된 우리를 해방시켜줄 사람, 해방군이 바로 다리오 왕이 아니냐. 그러니까 곧 우리는 해방될 것이다 하는 기대감에 잔뜩 부풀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 인간적인 기대감을 떠나서 과연 성경적으로 이것이 정치에서 일어난 이 일이 성경적으로 일치하는 것인가 하는 사실을 살펴보기 위해서 성경을 살펴보았고, 예레미야가 예언한 그 말씀이 그대로 이 상황과 맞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BC 605년에 포로로 잡혀왔는데 첫 포로로 잡혀온 일이 일어났고, 그로부터 70년, 예레미야의 예언에 하면 70년 뒤에 예루살렘이 회복된다고 했으니까 535년이죠. 근데 지금 다리오가 왕이 된 때는 538년입니다. 2, 3년만 지나가면 이 일이 지금 예언이 성취되겠구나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다니엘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두 번째 부분에서 나옵니다. 지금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역사적 배경입니다. 이건 역사적으로 있었던 일이요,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예언을 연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내게 필요한 것, 내게 은혜되는 것, 은혜된다, 설교가 너무 좋다, 이것보다도 성경을 연구해야 됩니다. 성경은 예언입니다. 그 예언의 말씀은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언서의 말씀, 다니엘의 말씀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아무튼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 짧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9장 내용을 들어가 보면 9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19절까지는 바로 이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될 것을 아는 다니엘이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또 그 예언이 성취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1절부터 19절까지 나오고, 그 다음 20절부터 27절까지에서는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천사장 가브리엘을 보내가지고 다니엘에게 지금 이 70년 뒤에 회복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걸 넘어선 먼 미래 말세에 이스라엘에 일어날 일에 대한 계시까지도 71회를 통해서 71회의 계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단락입니다. 첫 번째 단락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다니엘의 기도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것이 있습니다. 자, 3절부터 시작해서 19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기에 다니엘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여기서 한 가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다니엘은 예레미야의 예언을 통해서 70년이 지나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해방되어져서 자기의 본토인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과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지고 성전도 회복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예언하시니까 하나님이 어떻게든 뭐 성취하시겠지 하고 머물렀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아니요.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예언이 미리 주어졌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이 예언을 하나님이 주신 것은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필요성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합니다. 자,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하실 건데 뭐 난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는 이야기도 종종 듣습니다. 예, 맞고 또 아니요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없으면 그 예언은 성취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다니엘은 그 예언이 성취된다는 사실을 알고 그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해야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죄의 고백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먼저 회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간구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왜 회개 기도가 필요할까? 왜냐하면 70년 뒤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고토로 돌아가게 하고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이 있지만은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던 이유가 무엇인지를 다니엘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죄를 고백하고 인정합니다. 우리의 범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우리는 죄 벌을 받아 마땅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그들의 죄악, 율법을 어겼습니다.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아주 구체적인 죄의 고백을 하고 우리는 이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죽어 마땅한 존재입니다. 포로 생활을 평생에도 할 말이 없는 존재입니다 하는 그 하나님의 정당성을 회개하고, 그럼에도 이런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포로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는 악한 존재에 있습니다 하는 사실까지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우리의 패역함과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방 민족 가운데 가리워졌던 것이 더 큰 죄악입니다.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더럽힌 것은 우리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인간은 본성이 죄인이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다가, 그리고 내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이름을 더럽히는 일들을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본성의 악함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긍휼과 자비에 풍성하신 하나님, 결코 택하신 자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하면서 다니엘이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기도의 사람입니다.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사람은 말씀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을 연구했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통계에 의해서 605년, 주전 605년에 포로로 잡혀왔으니까 70년이면 주전 535년이면 해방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할 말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면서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단순히 약속했으니까 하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의지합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그 부르심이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도를 4절에서 드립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여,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해서 언약을 지키시고 인자를 베푸시는 이가 아니십니까? 하고 죄를 고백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그 다니엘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이런 다니엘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얼마나 기도했을까요? 자, 23절에 보니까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기도를 벌써 시작할 때 그 마음을 읽으신 하나님, 천사장 가브리엘 불러서 가브리엘 빨리 내려가서 다니엘에게 앞으로 내가 할 일을 보여줘라.
앞으로 내가 이 인류의 할 일을 보여줘라. 앞으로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까지 다 보여줘라. 그래서 20절부터 27절까지 해서 지상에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를 가브리엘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누구에게요? 기도하는 다니엘, 회개하는 다니엘. 자기가 무슨 죄를 지었겠습니까? 그러나 민족의 죄를 동일시해서, 동일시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내 조상의 범죄가 나의 범죄다. 우리는 한 운명 공동체 속에 있다. 나의 범죄가 교회 전체의 범죄이다. 교회 전체의 범죄는 나의 범죄이다 하는 태도. 교만한 사람은요, 자기는 죄 없다고 의로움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겸손한 사람은요, 저 사람의 죄는 바로 나의 죄입니다 하고 자신과 그 사람을 동일시시켜서 그 사람의 죄를 나의 죄로 인정하는 겸손한 태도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다니엘의 기도를 그대로 들어주셨습니다. 바로 기도를 시작하는 그 마음 자체를 읽으시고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에 응답하기 위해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셨다는 사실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겸손한 마음 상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 하나님께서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여러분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20절부터 27절까지 해서 71회의 계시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자, 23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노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이 환상을 깨달지라. 너 은총 참 입었다. 이제 이 환상을 잘 깨달아라 하면서 24절부터 27절까지 엄청난 환상, 마지막 때 일어날 일에 대한 계시의 환상을 들려주십니다. 이건 읽어야 합니다. 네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이런 이레가 뭘까요? 이런이면 70이죠. 이레는 7이죠. 70 곱하기 7은 490입니다. 대개 이것을 해석할 때 490년으로 해석합니다. 71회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자, 그 71회의 기한이 끝날 때 모든 죄가 용서받는다. 하나님의 영원한 의가 드러난다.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종말 때 메시아가 이 땅에 임할 때, 우리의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실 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죠. 이 환상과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메시아가 왕중왕으로서 실제적으로 마지막 심판대 앞에 앉아서 세상을 심판하실 그 메시아가 서게 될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건 예수님의 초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재림을 이야기한다고 느껴집니다.
25절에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날 때까지 7이레와 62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해석 매우 중요합니다. 자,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 이게 언제일까요? 주전 445년 혹은 주전 444년입니다. 주전 444년에 느헤미야가 왕으로부터 예루살렘 성을 중건해도 좋다는 허락을 받습니다. 느헤미야서 1장을 여러분이 읽어보십시오. 그 해가 444년 혹은 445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445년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날 때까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분이 일어날 때까지 7이레와 62이레 합하면 69이레, 정확하게 말하면 490년에서 한 이레를 빼면 483년이 지나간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지나갈 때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메시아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요. 그러니까 그 뒤에 성이 완전히 예루살렘의 성이 구축되어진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완공해버렸죠. 그러니까 52일 동안에. 그 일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26절에 보니까 62이레 후에, 그러니까 7이레와 62이레, 다시 말해서 69이레가 지난 뒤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의미합니다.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로마의 장군이 와서, 디도 장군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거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을 것이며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다시 말해서 로마의 장군이 와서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난 다음에 홍수에 휩쓸림 같이 예루살렘이 완전히 쓰러지고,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죠. AD 70년에. 끝까지 그리고 전쟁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황폐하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집니다. 실제로 그 일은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전도 파괴되어진 것이 AD 70년 로마의 한 백성, 그건 왕의 백성, 다시 로마의 장군이었던 디도 장군, 나중에 그가 황제가 되어지죠. 자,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27절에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마지막 이제 한 이레만 남았습니다. 70이레 가운데 7이레, 62이레, 그러니까 69이레는 지나갔습니다. 69이레 마지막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끊쳐서 죽게 되어집니다. 마지막 한 이레가 남았습니다. 마지막 7년이 남았습니다. 이 7년은 뭘까요?
종말의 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마지막 종말에 있을 7년, 7년 대환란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중간의 기간은 뭡니까? 잃어버린 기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잃어버린 기간인가? 그 시대를 교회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성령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복음이 이방인에게 활발하게 증거되는 기간을 이 잃어버린 기간이라고, 유대인에게는 잃어버린 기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7년 대환란 전에 이스라엘은 다 회복되어지고 7년 대환란이 이제 시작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면서 7년 대환란 때 일어날 일을 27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가 장차, 그는 누구입니까? 적 그리스도입니다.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적 그리스도와 한 이레 7년 동안의 평화조약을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자, 3년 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레의 절반이니까 3년 반이죠. 전 3년 반, 후 3년 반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레의 절반은 후 3년 반을 이야기합니다. 7년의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 지금의 이스라엘과 적 그리스도가 조약을 맺어서 7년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우리 성전산에다가 제3성전도 짓자. 그리고 모든 종교도 허락하자. 그래서 평화로운 시대를 열자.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세웠더니만 3년 반 동안은 잘 지키다가 3년 반 이후에 이 제3성전에 가증한 것을 놓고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을 적그리스도가 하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저의 해석입니다. 이것을 역사적으로 또 다르게 해석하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시간의 부족함을 인해서 제가 알 수 있는 또 일반적으로 많은 보수적인 성경 해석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그대로 지금 말씀해 드린 것입니다. 정리하면 70이라는 것은 70 곱하기 1에 7 하면 490년인데 그 490년 중에서 7일에 62일에 한 일에 이렇게 세 개로 구분했습니다. 7일에와 62일에 합하면 69일에입니다. 왜 구분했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정확한 해석은 많은 해석이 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아무튼 62일에를 계산해 보니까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라는 허가가 주어진 때가 바로 BC 445년입니다. 그리고 69일가 지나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딱 그 시간까지 되어집니다. 유대인의 달력은 지금의 우리의 태양력과 달라서 1년을 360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65일보다 좀 짧죠. 잘 계산해 보면 69일가 지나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2000년의 시간이 지나갑니다. 마지막 때 7년 대환란이 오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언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 성경적 세계관과 종말에 대한 세계관을 우리에게 분명히 던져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것을 말씀하실까요? 다니엘서를 통해서 벌써 약 2500년 전에 이 귀한 예언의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유가 뭘까요? 종말이 있다는 것을 알라. 종말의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라. 이 일이 일어나면 메시아가 곧 기름 부음 받은 왕중왕인 메시아가 이제 오실 날이 가까웠다. 영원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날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그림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느 방향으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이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영원한 의가 드러날 그때, 메시아가 오실 그날에 그분 앞에서 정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너는 너 자신을 위해서 너무나 잘 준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왕중왕이신 메시아의 오심을 위해서 너의 삶의 목적을 바로 설정하고 잘 살았다는 칭찬을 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만약 그렇지 않을 경우에 우리는 나도 알지 못하는 동안에 즉 그리스도의 말에 순종하면서 세상의 규례를 따라 살다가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죄악 가운데 거하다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 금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니엘서 9장은 우리에게 큰 그림을 그려줍니다. 큰 그림. 메시아가 오셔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는 것, 그리고 마지막 때 영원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날 그때 메시아가 다시 재림하셔서 열방을 심판하실 것, 그 마지막 때 7년 동안에 이스라엘에게 일어날 일, 그 후 3년 반 동안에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어쩌면 교회까지도 핍박하신 일, 이런 일들이 지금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명심합시다. 그리고 이제는 신문을 봅시다. 유튜브도 살펴보시고 그리고 뉴스도 들으세요. 이스라엘에 특별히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귀를 쫑긋 기울이시고 지금 우리가 어느 때에 살고 있는지를 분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